오늘 들어온 따끈따끈한 희귀 매물 유럽 모터홈이고요. 디젤입니다. 디젤 인증된 차량이고요. 베니마 테소로 사사이, 그 옆에는 더 따끈따끈한 김이 모락모락 나는 방금 도착한 파일럿 칠사육 유럽 모터홈 디젤 차량 두 대가 오늘 입고됐습니다. 정말 따끈따끈한데요. 유럽 모터홈이 이제 중고차로 이렇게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근데 아무데나 없죠. 코지 캠핑카에 있는 차량들입니다. 이제 코지 캠핑카에 오시면 이렇게 유럽 모터홈 따끈따끈한 희귀 매물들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. 파일럿 칠사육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출고 당시 이억 천에 출고됐습니다. 더 이상 옵션을 달 수 없을 만큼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간 차량. 이지캠프까지 다 들어갔죠. 이지캠프까지 다 들어갔어요. 자, 그 옆에 베니마 테소로 사사이 이 차량도 만만치 않습니다. 이 차량도 self leveling, 테사 self leveling까지 들어간 차량이에요. 테사 self leveling이 들어간 차량. 자, 베이스차는 포드 트랜짓 차가 베이스가 베니마고요. 어, 그 옆에 파일럿는 피아트 두카토가 베이스 차량입니다. 어, 튜아토, 두카토 베, 어, 피아트 두카토 이 차량은 한국의, 유럽에서 한국의 포토 봉고 같은 일 톤 차 역할을 하는 차량이고요. 모든 뭐 택배 차량이 피아트 두카토고, 그 옆에 포드 트랜짓은 미국의 포토죠. 미국의 포토. 포드 트랜짓 이 차량으로 모든 택배차, 일 톤차 화물차가 이제 제작이 되는데, 어, 역시나 미국의 포드 트랜짓 이 차량으로 유럽에서 또 캠핑카를 제작을 했는데 베니마 차량이고요. 또 이 차량 피아트 두카토로 제작된 유럽 모터홈 피아, 파일럿 칠사육, 요 정말 따끈따끈한 이 차량은 이지캠프가 들어간 풀 옵션 차량이고요. 아, 가격, 판매 가격은 일억 중반 정도의 형성이 될 것 같고, 어, 이 차량은 지금 차주분하고 좀 상의를 해봐야 됩니다. 지금 오늘 도착해가지고 아직 세차도 못하고 저도 이제 처음 봤어요. 처음 봤는데 정말 이런 따끈따끈한 정말 희귀 매물, 이런 차들은 코지에서 다 고출력 알터 작업, 이지캠프 모든 작업이 다 가능합니다. 그래서 전기 걱정 없는 차를 만들어 드리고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, 디씨 냉장고에서 냉장고 삼백육십 돌릴 수 있도록 저희가 다 해놓은 차량입니다. 자, 이 베니마도 한번 따로 소개.